안녕하십니까. 성북동영어쌤 에스케이쌤입니다. 오늘은 어, 수특 라이트 이천십구 년 새교재 제삼 장의 Gateway 문제를 다뤄봅니다. 어, 함축된 의미 파악 문제라서 문맥을 해석을 잘 해서 완벽하게 내용을 파악한 상태에서 문제를 푸시는 것이 중요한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에, 사실은 이 문제를 내는 어구를 밑줄을 쳐놓고서 이제 물어보는데 그 문장들이 그냥 해석을 하면 해석이 잘 안 되는 문장들입니다. 뭐라 그럴까요? 약간 앞뒤를 잘 아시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지만 문맥이 해석이 되는 이제 그런 것들을 문제로 꼭 내더라고요. 그래서 잘 봐주시고 전체적인 의미 파악을 중심으로 해서 문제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미있는 내용도 많더라고요. 처음부터 한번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 번입니다. 자, 천구백구십사 년 어, 팔월 십이 일에 Major League Baseball players went on strike. 그래서 메이저리그의 그 야구 선수들이 파업에 들어갔답니다. Bringing baseball to a halt for the rest of the season. 그래서 나머지 시즌 동안에 야구 시즌을 중단을 시켰다라는 해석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go on strike라는 표현이 있어서 파업에 들어갔다라는 유명한 숙어고요. Bring something to a halt라는 표현이 있어서 뭐뭐의 중단을 야기하다. 무엇 무엇 무엇을 중단시키다 이런 정도의 해석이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여기 지금 halt라는 명사가 있는데 이 halt가 뭐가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딱 멎어버린 이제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라서요. 그 멈춰진 상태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에 나오는 for는 the rest of the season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어 팔월 십이 일에 지금 파업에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문장에 보면 ended in April of the next year예요. 그러니까 내- 그 다음에 사월 달에 시즌이 끝났어요. 근데 제가 여기도 써놨는데 메이저리그는 십이월 달에 보통 그 월드 시리즈가 끝나요. 그러니까 이게 사월에 끝난 거면은 엄청나게 지연된 일정이 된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좀 봐주시면 좋은 그런 얘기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문장입니다. The strike, which lasted two hundred thirty-five days, ended in April of the next year when a federal judge issued an injunction against the club owners. 이렇게 됩니다. 여기 injunction이라는 단어 있네요. Injunction은 법원의 명령을 injunction이라고 합니다. 물론 법원 명령을 court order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그 court order를 제대로 줄여서 용어로 한 단어로 딱 얘기하면 injunctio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잘 알아주시고 이게 어려운 단어기는 한데 이번 기회에 좀 잘 봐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which lasted two hundred thirty-five days. 이백삼십오 일간 lasted, 지속된 the strike, 그 파업은 when a federal judge issued an injunction against the club owners. 연방 판사가 구단 소유주들에게 반대를 하는 injunction, 법원 명령을 이슈, 발표를 했을 때에 어, 그 다음에 사월 달이었고 그때 끝났다 라는 해석이 되는 그런 해석입니다. 네, 뭐 문법상이요. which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which 앞에도 쉼표가 있고요. which 뒤에도 쉼표가 있어요. 그래서 요 지금 관계사절은 관계사절임에도 불구하고 삽입절 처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삽입절 처리가 되어 있는 거고 선행사는 또 strike인 거 아실만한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어, last는 지속되다라는 뜻이 있는데 지속되다, 즉 우리말로 된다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수동태로 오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지속되다라고 해석되지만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로 쓰는 것도 불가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되게 조심해서 잘 봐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동사는 나올 때마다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뒤쪽에 federal인데 연방의 연방에 관련된 이런 뜻입니다. 이 federal은 우리나라에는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신경 써서 봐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미국은 주 하나가 나라 하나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주가 오십 개인데 이 오십 개 주가 모여갖고 하나의 큰 나라를 이룬 거지만 주 하나하나에는 주법이 우선합니다. 그 주를 다스리는. 그런데 두 개 이상의 주에 관련된 무슨 다른 사항이 발생하면 그거는 그 뭐 어떤 주의 법으로 해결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개 이상의 주가 한꺼번에 연관되는 일이 생기면 그럴 때 쓰는 법이 연방법이라는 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federal law라 그러고 이제 주법이 있으면은 이제 주 내에서 처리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 federal judge가 나와서 연방 판사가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메이저리그 구단은 오십 개 주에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주에는 막 구단이 두 개씩 있고 막 그러니까. 근데 막 미국 모든 주에 구단이 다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연방법으로 처리를 해야죠. 그러니까 연방 판사가 나오게 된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생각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이슈라는 단어가 있어서 뭐 서류나 명령 등등을 발급하다, 발표하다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 잘 봐주시고 against가 있어서 반대로 뭐뭐 한다, 역으로 뭐뭐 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전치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club owners, 즉 구단 소유주들에게 반대하는 법원 명령을 발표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그런 해석이 됐었던 거 조심해서 봐주시는 게 좋았습니다. 어, 이슈 자체를 무조건 명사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슈를 동사로 써서 발급하다, 발표하다의 의미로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꼭 연결해서 다시 한번 봐주시는 거 또 강조 말씀드립니다. 삼 번으로 가볼게요. 삼 번 문장. Just before the strike. 파업 직전에 Baseball was enjoying one of the most exciting seasons in many years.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파업 직전에 야구는 어, 수년 동안에 있어서 가장 흥미진진한 시즌 중에 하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즐기고 있었습니다. 뭐 이런 정도의 뜻입니다. 이거 having a great time, having a great season 이런 표현인데 요거를 enjoying으로 바꿔 쓴 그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이 부분 봐주시고 그다음에 어, the most 뜬 다음에 in many years 나와갖고 이런 거를 왜 그 최상급을 만드는 공식을 상대 최상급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the 플러스 최상급 나오고 그럼 그 최상급 형용사가 수식하는 명사가 나온 다음에 in 플러스 범위가 나오죠. 다음에 the 최상급 나온 다음에 무슨 방법이 있어요?
그 최상급이 수식하는 명사 나온 다음에 of 플러스 복수 명사를 쓰는 방법도 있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꼭 알아주시고 여기 그래서 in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in 다음에 범위가 나오는 거죠. 근데 in 다음에 범위가 나올 때 이 범위가 지금 many years 같이 이렇게 복수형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뭐 in a country라든가 뭐 in the group이라든가 뭐 in the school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어떤 그 집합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 단수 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조심해서 보시고요. 그래서 in 플러스 범위, of 플러스 복수명사. of 뒤에는 반드시 복수명사가 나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조심하셔서 최상급을 만드는 공식에 대해서는 뭐 이것도 다른 데서 다 배우셨을 테니까 잘 이해해서 다시 한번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사 번 문장. The lowly Montreal Expos were leading their league by six games. 그래서 별거 아닌 팀이었던 몬트리올 엑스포스가, 그래서 몬트리올 엑스포스는 캐나다 팀입니다. 캐나다에도 몬트리올 엑스포스도 있고 뭐 또 이제 다른 그 캐나다 도시에도 팀이 있어서 그래서 캐나다하고 미국은 그 프로 경기를 같이 해요. 그래서 뭐 엔비에이 같은 데도 토론토 랩터스 같은 팀이 있어서 캐나다 팀이거든요. 근데 엔비에이 이제 미국 팀이랑 경기를 같이 하고 그다음에 엔에이치엘이나 내셔널 하키 리그라든가 또 뭐 이제 내셔널 풋볼 리그라든가 이런 데도 캐나다 팀이랑 미국 팀이랑 경기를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좀 알고 계셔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별거 없었던 이제 몬트리올 엑스포스인 캐나다 팀이 그들의 리그를 by six games, 여섯 게임 차로 일 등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leading이니까요. 그래서 이 차이를 나타내는 전치사 by 조심하시고요. 그다음에 토니 구인. 토니 그윈이라는 강타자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선수입니다. 은퇴했지만. 그래서 토니 그윈 was enjoying point four zero zero batting average and a number of ball players were having banner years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네, 이 토니 그윈은 사 할 타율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여기서의 이제 was enjoying도 was having으로 똑같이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enjoying도 여기 나오는 enjoying처럼 having으로 바꾸는 것도 전혀 문제 없어요. 사 할 타율을 치고 있었답니다. 야, 이게 말이 좋아 사 할 타율이지. 그죠? 그게 꿈의 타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죠? 우리나라에서도 사 할 치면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 거기에 가장 근접했던 선수가 이종범 선수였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 사 할을 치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고 백인천 선수의 케이스가 있습니다만 뭐 그거는 이제 원년 얘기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건 뭐 너무 옛날 얘기라. 그래서 이제 어쨌든 메이저리그에서도 사 할이면 완전 꿈의 타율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당시에 토니 그윈이 이걸 하고 있었다는 거죠. 물론 시즌 중반이니까 나중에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a number of ball players, 많은 수의 야구 선수들이 banner years. 이 banner year는 왜 이렇게 학교나 어떤 단체가 자기네 이름을 써가지고 이렇게 방에 붙여놓고 막 그리고 우리도의 그 축구 같은 거 응원하면은 한국 팀 이렇게 한국 써가지고 그 응원할 때 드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배너라 그러죠. 그래서 인터넷의 배너는 이제 왜 광고에 주로 사용하는 거에 배너인데, 그러니까 뭐 네이버나 다음이나 이런 걸 보면 네이버나 다음 마크가 있고 바로 그 밑에 광고가 크게 달리잖아요. 제일 그 제일 비싼 광고, 그죠? 그런 거를 배너라 그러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배너로 걸어 놓을 만큼 자랑스러운 해를 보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선수들이 커리어 high를 막 달리고 있었다. 뭐 이렇게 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봐주시고요. 그래서 보잘것없는 몬트리올 엑스포스가 여섯 게임 차로 리그의 선두를 달리고 있었으며 토니 그린은 사 할의 타율을 치고 있었고 많은 수의 선수들이 아주 최고의 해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having은 이 앞에 나왔던 enjoying이랑 또 바꿨어도 상관없죠. 그래서 얼마든지 같이 보실 수 있는 얘기인데 어, 앞에서 enjoying을 썼으니까 뒤에는 having을 써서 단어를 바꿔가면서 쓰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봐주시면 좋고요. 여기 a number of가 있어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a number of는 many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 ball players 보이시죠? 그죠? 뒤에 그래서 복수명사가 오게 되는 이런 구조가 있는데 이게 지금 a number of ball players가 주어고, 그죠? were having이 동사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a number of ball players는 many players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many players가 돼서 얘가 이제 were로 가서 복수 동사를 받는 그런 얘기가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여기 지금 밑에 박스를 좀 보시면 a number of와 the number of에 대해서 제가 써놨는데요. A number of는 many가 똑같, many랑 똑같고 뒤에 복수명사가 옵니다. 그런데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 이런 뜻으로 숙어가 아닙니다. 뭐뭐의, 그러니까 뭐뭐의 number, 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삼 번을 보시면 이 a number of가 명사를 수식하게 돼서 many가 이제 명사를 수식하게 되면 many가 수식하는 명사는 당연히 복수 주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동사가 복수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잠깐 보시면 a number of가 나오고 ball players가 나왔는데 이 ball players가 주어잖아요. 그러니까 were having이 나오는 게 맞죠. 그래서 복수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the number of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 동사가 나오면 이 of 명사는 어떻게 돼요? 이게 숙어가 아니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of 명사는 수식어구라 전혀 필요가 없어요. 이건 지워버려도 돼요. 그래서 그냥 이 수가 주어인 거예요. 수. 수가 주어니까 이 동사는 당연히 단수 동사로 뜨게 되는 이런 구조가 나옵니다. 그래서 a number of와 the number of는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아예 계산법이 틀린 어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심하시고, 그래서 a number of를 한 덩어리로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The number of는 한 덩어리가 아닙니다. The number of는 그냥 관사, 명사, 전치사가 나오는 게 맞고 of 뒤에 명사가 나오게 되면은 이제 이 the number of에서요. 그죠? 그래서 이 the number of에서는 of 뒤에 명사가 나오게 되면 of 뒤에 명사가 그냥 전치사 더하기 명사로 이렇게 그 수식어구로 그냥 잘라지는 그런 구조가 돼요. 하지만 a number of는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얘가 many랑 똑같다. 그래서 뒤에 복수명사를 취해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many ball players 같이 쓰여서 이게 were having으로 복수동사를 취한다. 이 부분을 반드시 감안을 해서 좀 봐주시는 게 중요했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오 번 문장 보시죠. Just before the strike, 스트라이크 직전에, 파업 직전에 The famed hitter Ken Griffey Junior was asked what he thought about the upcoming strike. 스트라이크 직전에, 즉 파업 직전에 유명한 타자인 켄 그리피 주니어는, 이 켄 그리피 주니어는 켄 그리피 주니어의 이름을 딴 야구 게임이 이제 이에이 스포츠에서 나온 적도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대단한 선수입니다. 켄 그리피 시니어도 전설의 야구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자는 뭐 엄청나죠. 근데 어쨌든 이 그래서 유명한 타자인 켄 그리피 주니어가 이제 was asked, 질문을 받은 거죠. What he thought about the upcoming strike. 다가오는 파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질문을 받았을 때, especially since he and so many other ball players were doing so well, 특별히 그와 또 다른 굉장히 많은 야구 선수들이 굉장히 잘하고 있어서 다가오는 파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질문을 받았을 때 육 번 문장 가서요. He replied. 그는 대답을 했습니다. We picked a bad year to have a good year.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picked a bad year. 나쁜 해를 선택했어요. To have a good year. 좋은 해를 보내기에는 너무 나쁜 해를 선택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는 파업 때문에 훌륭한 시즌을 sacrificing, 희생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가지고 정답이 이 번이 나오는 그런 구조가 되겠는데, 자, 오 번 문장부터요. 다시 볼게요. famed입니다. 유명한, 저명한인데요. 여러분이 유명하다, 저명하다 그러면 famous부터 뭐 생각나는 단어가 사실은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저런 책을 보면서 굉장히 유명하다는 단어를 많이 봤을 텐데 <laughs> 이거를 한 방에 정리하기가 그렇게 힘든가 봐. 사람들이 정리를 안 해줘. 그래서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 <laughs> 제가 박스에다가 아예 해놨습니다. 자, 유명한, 저명한, famed, famous, 그죠? 뭐 이건 유명하고 <laughs> 진짜 renowned도 있고요. celebrated, 그죠? 우리 왜 celebrity라 그래서 유명인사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celebrity가 이 celebrated와 같이 나오는 말이고요. noted, notable, named, 그죠? 우리 왜 이 사람 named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 격투 게임 하십니까? 저는 철권이라고 게임을 하는데 그 철권에서도 유명한 플레이어들이 계세요. 뭐 전 세계에서 일 등을 하고 계시는 무릎 선수가 있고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계신데 이 선수들이 이렇게 막 온라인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 이 선수들이랑 가끔 만날 때가 있어요. 물론 뭐 완전 지지만 <laughs> 근데 같이 게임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영광인 선수들이 있거든요. 이 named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named라고 하는 게 유명하다는 뜻입니다. 이름이 알려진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illustrious라는 단어도 있어서 유명한이라는 뜻이 있는데 그래서 어, 이 named 같은 말은 요새 많이 쓰죠. 우리도 named냐 이렇게 말, 그 사람 named냐, 뭐 유튜브 유튜버 같은 분도 그 사람 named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얘기 하는데 좀 잘 봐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정리해서 봐주시는 것도 좋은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자, 어, 켄 그리피 주니어 다음에 was asked 떴고 그래서 질문을 받았는데 이거는 질문을 하면 어떻게 돼요? 켄 그리피 주니어가 지금 주어지만 이게 목적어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수동태 문장이니까. 켄 그리피 주니어에 그러니까 ask가 사형식 동사였던 거죠. 그래서 켄 그리피 주니어에게 다가오는 스트라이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를 수동태로 바꾸면 켄 그리피 주니어가 주어로 나오고 그다음에 목적어가 하나 뒤에 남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런데 what he thought about the upcoming strike 이렇게 나와서 이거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의 어순에 주의해서 what he thought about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what, 여기 보시면 제가 써놨어요. What did he think about the upcoming strike가 원래 문장입니다. 그죠? 의문문으로 쓰면 의문문의 어순은 의문, 의문문의 어순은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데 요거를 그냥 he thought로 그냥 써서 주어 동사 어순으로 그대로 쓴 거기 때문에 이 부분만 조심해서 봐주시면 또 좋았죠. What부터 이제 strike 전체가 그 간접 의문으로 쓰여서 목적으로 쓰인 겁니다. 그리고 especially since인데 여기서 since는 because나 as와 같은 뜻이어서 이제 뭐뭐이기 때문에죠. 그와 다른 많은 야구 선수들이 너무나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다가오는 그 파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었다. 이렇게 되는 그런 해석이므로 잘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다음에 여기 이게 있어요. other. 그래서 이 other 나왔는데 여기 ball players가 지금 보이시죠? 그래서 이걸 한번 정리해 볼까 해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라색 박스에 보시면 other하고 another하고 두 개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other요. other는 형용사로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뒤에 복수명사나 불가산명사가 오게 돼요. 여기서는 ball players라는 복수명사가 지금 보이시죠? 그런데 삼 번이 중요합니다. The other, the others, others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주의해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만 좀 잘 봐주시고요. Another 볼게요. Another는 관사 an과 other를 합친 말이라고 볼 수 있어서 단어에 관사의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다. 요 개념을 이해하시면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another는 명사와 형용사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로 쓰면 당연히 단수 명사가 되죠. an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형용사로 쓰면 뒤에 단수 가산 명사가 오게 됩니다. 왜요? An 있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단수 하나 그리고 셀 수 있는 명사가 오는 거죠. 왜냐면은 불가산 명사는 other에 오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서 형용사로 쓰면 뒤에 단수 가산 명사가 오는 거. 그다음에 관사와 함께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이미 단어 자체에 an이라는 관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죠? an이라는 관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앞에 a나 the나 an이나 이런 걸 써버리면 관사가 중복되니까 틀리는 걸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죠. 그래서 이 other하고 another는 서로 약간은 상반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두 개를 항상 엮어가지고 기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리되는 차원에서 한번 잘 봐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문제들이 문법상은 거의 안 나오고 거의 어휘라든가 이렇게 약간 내용을 파악하는 위주로 나와서 요럴 때 이렇게 문법을 조금 조금 해놓으면 되게 도움이 돼요. <laughs> 그래서 이게 막 문법이 무시무시하게 복잡하게 나오면 시간 내에 하기도 힘들고 강의가 너무 길어, 길어지면 안 들으시거든요, 유튜브는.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이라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조심하셔갖고 잘 봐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나올 때 지금 여기 그 Famed 계열 또 동의어 쫙 정리했죠. A number of하고 the number of 정리했죠. other하고 another 정리했죠. 그래서 사실은 문법상도 굉장히 중요한 것도 많이 정리했거든요. 그러니까 핑계 김에 잘 봐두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장을 다시 해석을 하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그래서 이 여기서의 he는 켄 그리피 주니어였죠. 그래서 켄 그리피 주니어가 We picked a bad year to have a good year. 우리는 좋은 해를 보내기에는 너무 나쁜 해를 선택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 그죠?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 to have a good year. 지금같이 우리가 모든 선수들이 잘하고 우리 팀도 잘하고 나도 잘하고 막 이렇게 잘하기 잘하는 시즌을 갖기에는 파업을 하기 위해서 너무 나쁜 해로 골랐다. <laughs> 이렇게 된 그런 해석이죠. 그래서 for the strike, 즉 파업을 위해서 we are sacrificing a great season. Sacrificing, 희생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우리가 대단한 시즌을 희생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러니까 더 열받는 거죠. 뭐 노동의 대가는 정당하게 치러야 된다는 얘기가 또 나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나오는 건데 잘 봐주시면 좋습니다. 올라가서 복습 한번 해보죠. 일 번 문장. On August twelfth, nineteen ninety-four 시작해서 go on strike 어구 조심하시고 bringing something to a halt라는 숙어 있었던 거 조심하시는 게 좋았습니다. 이 번 문장 가시죠. 어, 관계사 which 어떤 상태인지 잘 보시고 동사, 자동사 last 보시는 게 좋고요. 연방의라는 표현으로 federal이 있고 그 다음에 서류 등등 명령 등등을 발표하다, 발부하다, 발급하다 이렇게 해서 issue라는 동사가 있었고 전치사 against 조심하시면 좋았습니다. 삼 번 문장. 저, 예, enjoying과 having에 대한 얘기. 그래서 이 문장 내에서는, 그러니까 enjoy와 have를 항상 같은 걸로 볼 수는 없죠. 그러나 지금 이 문장에서는 enjoying과 having을 얼마든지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문장에 나오는 여기 enjoying과 그 사 번 문장 두 번째 줄에 있는 having. 그래서 요 having, 요 enjoying, 이 enjoying은 having, enjoying, having, enjoying 다 바꿔 써도 돼요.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봐주시는 거 말씀드려보고요. 상대 최상급에 대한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어, the 플러스 최상급, 수식하는 명사, in 플러스 범위 이렇게 나오는 거. 혹은 in 플러스 범위 대신에 of 더하기 복수명사로 이제 다른 표현을 쓸 수도 있다라는 말씀 드린 바 있었습니다. 사 번 문장입니다. By six games가 나와서 차이에 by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게 지금 by six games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섯 게임 차이로 선두를 달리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그런 해석이니까 잘 봐주시고. 자, batting average 사 할. 대단하죠? <laughs> 그다음에 a number of하고 the number of 정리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요거 잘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항상 블로그에 교재를 올려놓죠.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인쇄하셔갖고 잘 보시는 거 좋습니다. 그거 인쇄하시기도 좋고 파일 관리하시기도 편하게 그림 파일로 다 올려놓은 겁니다. 그거 JPEG 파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리고 그거 인쇄하시면 에이포 용지에 딱 들어가게 제가 해놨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주 잘 보실 수 있게 해놨으니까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면 됩니다. 자, banner years가 자랑스러운 연도들, 자랑스러운 해, 뭐 이런 정도의 해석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거 좀 조심하시는 게 좋죠. 자, 그래서 내려가서 오 번 문장입니다. 자, famed에 대한 거 정리해서 밑에 제가 다 써놨었고요. 그 다음에 what he thought about the upcoming strike 였는데, 그래서 네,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이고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을 사용했다. 원래의 문장은 what did he think about the upcoming strike 였으니까 바꿔 쓸 수 있는 것도 중요했더라. Since는 because와 as로 쓰여서 접속사의 형태 그리고 의미를 조심해서 보시는 게 좋았다. 에, other 있어서 형용사 other 그리고 이제 명사 형용사로 다 쓰이는 another도 같이 한번 정리해서 보시는 게 중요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건 뭐 있을까요? We picked a bad year to have a good year인데 문제를 꺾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제 파업을 위해서 훌륭한 시즌을 희생하고 있다라는 이 번이 정답이었던 거 잘 봐주시고요. 어, translation 해석 뭐 워낙 재밌는 문장이라 잘 보실 수 있었을 것 같고 vocabulary 부분도 좀 조심해서 잘 봐주시면 괜찮았던. 그래서 법률 용어가 조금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go on strike라든가 bring to a halt라든가 issue라든가 injunction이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이제 그 쏠쏠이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injunction을 제외하고서 다른 단어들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좀 잘 봐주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보고요. 에, 요 그 전체적인 어떤 요 이 이 함축된 의미 파악에 대한 이 시리즈는요. 어, 전체 문장의 해석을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할 필요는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지를 잘 파악하면 금방 문제를 풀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함축된 의미 파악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점수 비중도 높지는 않은 편이고, 그 다음에 이게 문제가 나왔을 때 그렇게 어렵게 생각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거를 가지고 공부를 해서 지금 뭐 우리가 또 여러 가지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상대 최상급이라든가 또 내려와서 뭐 이제 어떤 동의어 계열이라든가 또 문법사항을 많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 꼼꼼하게 공부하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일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수고하셨습니다.